코스모신소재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오늘 코스모신소재 저희 목표가 도달해서 오늘 매도했습니다. 어, 문자로 다 알려드렸고 여기에서 매도 사인 우리가 보내드렸어요. 우리 목표가 육만 원이었어요. 단기적인 목표가 일 차 목표가였고요. 일단 일 차 목표가 달, 도달 달성해가지고 우리 수익 실현하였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다시 재매수 타이밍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미리 연락 남겨주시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수할 수 있었는지 한번 제 영상에 남아 있었, 있으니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성 에스디아이 등의 고객사의 재고 조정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재고 조정에 따라서 우리가 주가가 하락했었고요. 그 다음에
단기적인 하락 국면을 맞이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주목해볼 필요가 있죠.
이렇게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고 하면서 제가 매수를 말씀드렸어요. 사만 사천, 사만 삼천팔백 원의 어, 최초 매수가였습니다. 어, 계산을 한번 해보면 육만 원 지금 도달했고요. 육만 원 도달했으니까 사만 삼천팔백 원, 어, 육만 원에서 사만 사천팔백 원, 총 삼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어, 일 차, 일 차 매도 마무리했습니다. 어, 겨, 어, 이게, 어, 지금 코스모신소재, 음, 혹시 홀딩하시고 계신 분들 있-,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어, 결코 이제 뭔가 우리 수익 실현했고 지금 밀리고 있는데 뭐 이렇게, 어, 나쁜 감정을 가지고 방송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 다만 저희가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때 반드시 이렇게 하면서 변동폭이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매도한 이유 육만 원이라고 제시해드렸어요. 일 차 목표가 처음부터, 처음부터 일 차 목표가 그 방송에서, 어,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네, 제가 그 다음 방송 계속 코스모신소재에 대해서 방송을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 저는 육 일 전에, 어, 조회수가, 어, 예, 이 정도인데, 어, 시월 십사일일 거예요. 시월 십사일 거에서 제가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당점을 보여드리고 있죠. 코스모신소재 여기에서 상승해서 육만 원 터치하고 더 올라갈 겁니다. 제가 방송을
이렇게, 어, 육만 원 터치하고 더 올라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 드렸고, 여기서 목표가를 일 차 목표가를 육만 원으로, 육만 원으로 제시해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수급 상황을 보고 네, 타점을 잡아갔는데 여기에서 일 차 매도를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여기서 더 상승할 거로 예상을 합니다. 자, 주주분들, 코스모신소재 주주분들, 제가 매도했다고 결코 마음 상하거나 그러지 말아주세요. 더 상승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상승하면서 흔들 때, 어, 저희가 만약에 백 주 사, 백 주 샀으면 매도했다가 다시 사면 뭐 백, 백이십 주 이렇게 살 수 있잖아요. 이걸 노리고 들어간 겁니다. 결코 뭔가, 어, 코스모신소재 안 좋다, 뭐 지금은 안 좋으니까 다 매도해야 된다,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지금, 어, 단기 매도 관점으로, 어, 차, 수익 실현한 거고요. 여기에서 코스모신소재 다시, 다시 타점을 잡아서, 어, 매수해 들어갈 거예요. 타점 또 방송을 해드릴 거고요. 어, 우리 구독자분들, 어, 타점 잘 받으셨죠? 그리고, 어, 이 추가 이 다음 이 차 매수 타점 궁금하신 분들도 어, 연락 꼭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코스모신소재 우리가 방송을 했던 이유, 그 다음에 상승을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죠. 그 다음에 어, 양극활 물질, 어, 전구체 생산하는 울산 공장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충방전, 양극활, 물, 양극활 물질이 충방전 핵심 사 대 소재 중 가장 중요하죠. 그 다음에 어, 엠엘씨씨 이형 필름 이런 것도 있고요. 일 분기는 컨센서스를 좀 하회했죠. 이형 필름 좀 실적이 괜찮았지만 어, 관세 회피를 위한 고객사 재고 조정. 그래서 어, 핵심은 어, 이게 코스모신소재가 삼성 에스디아이 쪽에 많이 포커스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쪽에 어, 재고 조정, 그 다음에 이브이 뭐 이런 쪽, 어, 캐즘 이런 쪽으로 적자, 어, 양극재 부분에서 적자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 말 기준으로는 약 칠천오만 톤, 연말에는 십만 톤까지 capa가 확보, 확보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증설 효과가 나타날 것이고요. 어, 이브이양 스펙이 점진적으로 추가될 거예요. 자, financial data, 재무 데이터를 좀 볼게요. 그래서 어, 영업이익이 이렇게 나올 예상입니다. 예, 이십오 년은 예, 매출액부터 볼까요? 육백사억, 구백오억, 천백육십일억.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이십이억, 사십사억, 오십육억 이렇게 나올 예정이고요. 음, 그리고 코스메, 코스모신소재 양극화 물질 capa 추정, capa가 점점 늘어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렇게 해서 삼십 년까지 앞으로 전기, 전기, 전기차 시장이 어, 확대될 거라 예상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한 이에스에스도 무시 못하겠죠. 이에스에스 최근에 미국의 원전시설 추가 이런 모멘, 모멘텀으로 미국의 이에스에스가 너무 필요하고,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어, 미국은 중국산 이에스에스 이런 쪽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죠. 따라서 삼성 에스디아이 쪽 수혜가 예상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물론이고요. 여기에서 이러한 고객, 이 삼성 에스디아이를 고객사로 두고 있는 코스모 신소재가 수혜를 받게 되겠죠. 그래서 어, 재고자산이 이렇게 감소해 왔다. 이것 때문에 그동안 이익이 좀 저조했다 이런 거죠. 어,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느낌으로 코스모 신소재의 주가 상승을 예상했는지 판단은 되시죠? 여기에서 매수를 해갔을 때 이러한 이에스에스의 단기 모멘텀, 그 다음에 이차전지 상승, 따라서 그 소재인 양극재를 생산하는 코스모 신소재의 주가 상승은 예견, 예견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일 차 목표가를 육만 이천 원으로 설정한 이유는 바로 이거였어요. 여기에서 너무나 많은, 보이시나요? 너무나 많은 이쪽에 매물대가 보이시죠? 이 매물대가 너무 커요. 물론 그 그동안 뭐 이렇게 해서 물타기를 많이 하신 분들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올라올 때 좀 더 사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매물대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사놨다가 이제 원, 본전 오니까 이제 파는 심리가 너무 센 거죠.
여기서 이 심리를 파악한, 파악해서 그런 매도 심리를 파악해서 어, 이때는 팔아, 팔아봐야겠다 라고 맨 처음부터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에서 코스모 신소재가 더 상승해 갈 것이면 분명해요. 하지만 단기 매도 타점으로 잡았고 육만 원 좀 올라왔을 때 타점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계좌를 불려가는 뭔가 맛이라고 할까요? 어, 이렇게 단기 매도하고 또 매수하면 백 주 가지고 있다가 백이십 주 가지고 있다가 목표가 도달, 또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면 그만큼 이십 퍼센트만큼 수익이잖아요. 여기에서 계좌를 불려가는 뭔가 묘미가 있겠습니다. 그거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즐기고 있죠. 자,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근데 코스모 신소재는 뭐랄까요? 어, 여기에서 반등을 해갈 거예요. 음, 이쪽 부분, 이 부분, 여기에서 이평이 지금 너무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 이평 벌어져 있는 이 이격도가 커가지고 지금 또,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매물대가 너무 많아요. 이 부분에 매물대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해소하고 갈 거예요. 해소하기 위해서 단기, 어, 매도 타점이 나오는 거죠. 자, 지금 코스모 신소재 좀 핫한 주식인데 여기에 관심이 추가 이 차 추가 매수 또는 추가 매수 또는 이 차 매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제 상단에 전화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오늘 꼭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코스모 신소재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타점 나올 때 보내드릴 거거든요. 자, 이미 저장, 저한테 문자 보내셔, 문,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은, 어, 오늘 저장을 해서 타점을 보내드렸고 매도 타점이라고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근데 매도 타점이 끝이라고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어, 매도 타점 나왔으나 이제 이 차 매수, 우리가 이 차 타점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매물대가 충분히 소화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매도세가 조금 진정이 되면 우리가 이 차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코스모 신소재는 너무 좋은 기업이죠. 여기에서 타점을 잡아갈 겁니다. 결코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 밀렸다고 해도 만약에, 어, 뭐랄까요? 그 제 채널 보시면서, 어, 구독은 했는데 문자를 안 보내서, 어, 뭔가 타점을 못 받았다 이런 분들은, 그리고 이제 샀는데, 어, 홀딩하고 있다, 괜찮아요. 아직 수익 중이시잖아요. 그리고 홀딩해도 앞으로 수익 줄강이 나와요. 추가 매수 타점도 나올 거예요. 불타기라고 하죠. 올라갈 때요. 그런 타점도 나오고, 어, 만약에 여기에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오늘 문자를 보내놓으시는 겁니다. 어, 보내놓으셔야 제가 미리 저장을 하고 타점 나올 때, 오늘처럼 타점 나올 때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꼭 지켜주세요. 그래서, 어, 코스모 신소재, 음, 양극활 물질 가동률을 끌어올릴 거예요. 연말에 삼십 퍼센트. 이게 처참하게 떨어졌었죠. 막 일 퍼센트 뭐 이 정도.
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삼성 에스디아이 부진이 너무 심했죠. 그래서 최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좀 개선을 할 거다. 어, 예, 코스모 신소재죠. 충주입니다. 자, 이차전지 양극활 물질 가동률을 개선을 위해 속도를 내겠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일 퍼센트대로 떨어졌었어요. 참 처참하죠. 어떤 공장이, 어떤 공장이 일 퍼센트대로 떨어집니까? 이거 처, 정말 처참한, 처참합니다. 자, 그런데도 코스모 신소재가, 그런데도 코스모 신소재가 이렇게 엄청난 건전한 마이너스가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laughs> 보세요. 공장 가동률이 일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이게 뭐 상상도 안 되는 일이지만 실제로 일어난 일이고. 근데 적자가 하나도 안 났어. 마이너스가 하나도 안 보여. 하, 마이너, 빨간 거 하나도 안 보이시죠? 이런 기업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튼튼하고 정말로, 어, 뭐랄까요? 정말 기초 체력이 완벽하게 건전한 기업은 정말 보기, 찾아보기 힘들어요. 공장 가동률이 일 퍼센트, 일 퍼센트로 떨어졌는데 그만큼 견딘 체력이, 견디는 체력이 너무나 대단합니다. 정말 경이롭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삼십 퍼센트, 즉 말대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면 이거는 뭐 말 다 했죠. 코스모 신소재는 날아갈 거예요. 예, 때문에 단기, 단기 매도 그 이슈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이슈 나오고 타점 나왔을 때 단기 매도로 대응했고요. 하지만 추가 매수해 갈 겁니다. 어, 적절하게 이평이 올라오고요. 이평이 올라와서 오일선 내려가고 이렇게 만날 때 이 정도에서, 어, 타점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매수해서 우리가 또 추가 수익을 노리겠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 주주 여러분들 결코 실망하지 마세요. 어, 이제 올라가는, 올라가는 타이밍이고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어, 이, 이 아시잖아요. 이 주가의 등락폭 이렇게 누르면서, 누르면서 또 상승했다가 또 눌렀다가 이 과정을 좀 반복할 거예요. 이 과정에서 타점이 오늘처럼 단기 타점이 매우 중요하죠. 예, 타점 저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 어, 상반기 육십, 하반기 팔십, 구십 이렇게, 어, 이러면 진짜 날아갈 겁니다. 와, 상상만 해도 재무가 어떻게, 이런 재무 상태가 어떻게 올라갈지 상상이 되네요. 너무나 완벽하고 멋질 것 같습니다. 주요 매출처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전기, 엘지화학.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부진이 컸다 어, 라고 하겠습니다. 다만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에스에스 시장 회복 기대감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우리 삼성 에스디아이 보면서, 어, 코스모신소재 상승 흐름 예측할게요. 하지만 눌렀다가 이렇게 눌렀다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점 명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하는 거 저와 함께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배터리 삼 사 이에스에스 시장 점유율 확대가 예상되고 핵심 고객사 삼성 에스디아이의 경우 이번 달, 어, 미국 스텔란티스와 함께 특정 공장 일부 라인을 활용해서 이에스에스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코스모신소재 하락, 국면에 있다가 정말 타점 잘 잡아냈고 타점 잘 잡아내면서 상승 흐름 가져갔어요. 일 차 매도 잘했고요. 여기에서 이 차 매수 타점 노려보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그렇다면 어, 좀 제 소개가 필요할 것 같아서 매수 타점을 잘 잡는다고 하는 세력 캐스터인데 어, 여기서 세력 캐스터 어떤 매수 타점을 잡고 있는지 잡았었는지 그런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캐스터TV 수익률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력캐스터티비는 그동안의 수익률을 바탕으로 타점을 정리해봤고요. 이렇게 수익률이 많이 나는 어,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주 동안의 누적 수익률이 백구십 퍼센트예요. 여기에서 매매했던 종목들은 로봇주 위주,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다날, 한미약품, 그 다음에 친환경 관련 화장품주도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도 포함되어 있네요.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가 대표적입니다. 자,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여기에 파티 초대장을 제가 보내드릴 텐데 이 초대장을 받으시면 어떤 종목을 살지, 언제 살지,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고요. 지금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혜택은 이렇게 고민 해결입니다. 또한 파티에 오시면 수익률을 극대화해드릴게요. 어떠한 타점을 가졌길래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해준다는 것이냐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를 방송했던 적이 있습니다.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영상을 보시고 제 소개를 이어가 볼게요.
시스템즈가 레벨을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호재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월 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해보자 추천도 드렸고요. 구월 십일일 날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이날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양봉을 만들어줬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 주었습니다. 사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주었네요. 다음은 하이젠 알엔엠입니다. 영상이 또 남아있네요. 같이 보실게요.
있습니다. 하이젠 알엔엠 앞으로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정답은 올라간다입니다.
올라간다라고 정답을 드렸고 날짜는 구월 십일이었습니다. 하이젠 알엔엠 구월 십일 날 이러한 차트를 또 만들었습니다. 구월 십일 날 윗꼬리가 달렸지만 거래량이 증가하는 흐름 보였고 세력이 들어왔다는 사실을 포착해서 많은 수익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휴림 로봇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 추세는 이제 시작이고 정부의 로봇산업 육성 또한 산업의 로봇산업 성장 추세는 이제 시작이기에 휴림 로봇은 지금부터 시작이라 하겠습니다.
휴림 로봇 이렇게 상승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월 십일 날 매수해보자 라고 영상을 찍었어요. 구월 십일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 차트도 한번 보실게요. 휴림 로봇 구월 십일 날 삼천 원 아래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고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리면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이렇게 방송한 것도 있어서 같이 보실게요.
자, 호재 반발 나우로보틱스 하나씩 뜯어보면 이 나우로보틱스가 얼마나 돈이 될지 함께 돈이 되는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 신규 상장주입니다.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쭉 이십일 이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어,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네, 제가 구월 십일일 날 한번 타봅시다, 한번 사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구월 십일일 날 나우로보틱스 흐름을 한번 보실게요. 구월 십일일 날 나우로보틱스 이만 원 아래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서 제가 사봅시다 라고 했고 다음날 상한가를, 어, 상한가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다날이에요.
앞으로의 다날의 움직임이 있을 것인가? 정말로 호재가 살아있죠. 이 상단은 막혀있는 것이 아니라 지지를 받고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움직임 속에서 어떤, 어떤 시점에
이렇게 다날의 상승 움직임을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해보자 매수 신호를 드렸습니다. 구월 십일 날 다날의 움직임을 한번 보실게요. 구월 십일은 이날이었습니다. 다날 역시 거래량을 증가시키면서 상승 흐름, 체력을, 어, 세력의 흐름을 포착했고 거래량 감소하면서 홀딩했습니다. 주가는 좀 내려왔지만 홀딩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평선 타면서, 어, 상승, 큰 수익을 줬습니다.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릴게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일 차 목표가를 삼십사만 원, 이 차 목표가를 삼십육만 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목표가까지 드리면서 구월 십육일 날 매수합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월 십육일 한미약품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구월 십육일 날 매수, 그 다음에 거래량 감소하면서 홀딩, 이렇게 큰 수익을 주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초대장 얘기를 드리는 것은 당신도 여러분들도 이 파티에, 수익률 파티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결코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 수익률을 보여드림으로써 타점이 정확하고 이 타점대로 매매하신다면 이 수익률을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종목 계속 분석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뭐랄까요? 코스모 신소재는 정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일 퍼센트대의 공장 가동률을 가지고 이렇게 재무 상황을 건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업은 아마, 아마 정말 없을 것 같아요. 이러한 일 퍼센트대의 공장 가동률을 가지고 건전한 재정, 재무 수치를 가져간다. 정말 들어보기 힘들었습니다. 또한 이거 보이시나요? 부채 비율? 와, 이런, 이런 엄청난 전기차 캐즘은 또 증설도 했었거든요. 이런 전기차 캐즘에서 이런 부채 비율 상상이 가시나요? 오십 퍼센트대. 뭐 웬만한 회사는 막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을 거예요. 뭐 이백 퍼센트. 하지만 코스모 신소재는 어, 정말로 너무나 네, 기초 체력이 튼튼합니다. 체력이 와 진짜 김종국 저리 가라네요.
여기에서 우리가 포인트로 가져가야 될 부분, 이렇게 기초 체력이 튼튼한 코스모신소재가 일 퍼센트대였던 공장 가동률을 뭐 구십 퍼센트는 뭐 말도 안 할게요. 한 육십 퍼센트만 올려도 주가는 와 날아갈 거예요. 그거 예상합니다. 예상하고요. 하지만 우리 수익률 올려야 되잖아요. 어, 계좌 불려야 되잖아요. 때문에 단기 매도한 겁니다. 예, 단기 매도. 뭐 어느 사람은 또 어떤 분들은 좀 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 때문에 뭐 이렇게 매도해서 주가 떨어진 거 아니냐. 아, 하지만 우리 저희는 개, 저희들은 개인이죠. 큰, 큰 영향력은 없습니다. 어, 그래서 단기 매도 이렇게 해서 우리 수익을 받, 수익을 이제 챙겼고, 여기서 어, 추가 매수. 코스모신소재 너무 좋은 기업이니까 저 너무 좋게 보고 있어요. 너무 좋은 기업이니까 이렇게 하락 좀 이렇게 조정 이제 좀 받으면서, 또는 기간 조정일 수도 있어요. 어, 그거는 모르는 일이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평 올라오면서 수렴하고 이제 저점 잘 잡으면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또 타점을, 타점을 다시 한번 잡아볼 겁니다. 어, 자, 저희 타점, 어, 너무나 이렇게, 어, 좀 자랑하고 싶은데 자랑할 만한 타점이 또 하나 있었어요. 어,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얼마나 매도 타점 잘 잡냐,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어, 제가, 어, 중공업 분야긴 한데 이때, 어, 매도할 타이밍이, 매도할 타이밍이라고 하면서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이렇게, 이렇게 확대, 예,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매도하자고 했어요. 에이치주가 오늘 좀 올라가고 있는데, 어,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은 이 가격대입니다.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렇게 해서 만원대부터 올라온 주식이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최고가 찍을 때, 그날 게다가 연 장대 양봉이었어요. 가장 큰 장대 양봉이요. 이날 감히, 네, 감히 이런 날 오 분봉상에서 세력 흐름 느끼고요. 어, 이렇게 최고가 찍고 오 분 만에 매도하자고 합니다. 어, 강심장이죠. 예, 누구, 누구, 누구도 매도하자고 하지 않을 때 <laughs> 예, 매도하자고 했습니다. 어, 세력 분석 통해서 했고요. 수급 분석 통해서 했습니다. 어, 이렇게 세력 분석을 잘해서 세력 예보를 드리는 세력 캐스터고요. 어, 저의 이제 목표는 어, 구독자분들이 수익 내는 거. 그래서, 어, 제 유튜브 채널 홍보해 주셔가지고 제 채널, 제 채널 성장할 수 있는 거, 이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목표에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어, 코스모 신소재로, 어, 자, 수익 냈고 이제 이 차로 타점 잡아갈 예정입니다. 또 방송을 해드릴 거고요. 어, 그날까지, 어, 우리 코스모 신소재 계속 공부하면서, 어, 타점 잡으면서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